야! 좋아! 야! 어, 야, 야, 이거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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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어, 야, 야, 이거 안 돼. 야, 안 가. 못 나왔, 못 나왔어! 못 나왔어! 지현이 못 나왔어!
이광수 씨, 이광수 씨, 이광수 씨.
아, 뭐야, 누가
아, 내가, 아, 지호 누나 내가 디펜스 했는데.
나 여기까지 왔는데. 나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누나, 내가
야, 이씨.
내가 누나 손 잡았어. 미안해. 일어나. 야, 내가 디펜스 하면 광수 형이.
자, 이광수 씨.
아, 못 먹었어, 지호 누나.
예.
못 먹었어.
그냥 부모님 선물로 드린다.
땡, 땡.
땡, 땡.
비싼 거야.
곧 있으면 어버이날입니다.
비싼 거야.
예! 야, 광수야! 해냈구나! 해냈어!
와, 언니 다 먹었는데, 거의.
아, 내가 지호... 너무 크게 크게 가니까.
아니, 우리 저기. 야, 근데 지호를 챙기는 게 성문이가 아니고 Yang Se Chan이에요. 성문아! 아, 너 팔짱 끼고 있냐? 누나가 저기 묻었는데.
괜찮아요. 현실남매는, 현실남매는 안 하면 돼요.
진짜 그래.
현실남매는 안 해요.
아, 진짜 현실남매네. 네. 아니, 성문이가 혹시 지호는 그런 얘기를 잘 혹시 좀 안 하니까 우리 그 지호가 혹시 남자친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남자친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네.
그
불안해한다. 불안해한다, 누나. 불안해한다. 불안해한다, 누나.
씨씨, 그만해, 씨. 씨씨, 그만해, 씨. 씨씨, 그만해, 씨. 야, 씨, 그만해.
불안해한다.
우리 좀 뭐 종국 씨는 미혼인데 뭐 가, 가장 최근에 뭐 누구 선물 안 해봤어요?
아, 저는 생일, 아니 무슨 날마다 항상 편지 써줘요.
아, 진짜요?
편지는 꼭 씁니다. 아니, 그냥 편지지에도 써주고 뭐 카드에 써주고.
행운의 편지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 받아보실래요?
편지, 편지 하나 받아보실래요? 우리 위리는 어떻습니까? 위리는 좀 어떤 선물을?
사랑꾼, 사랑꾼.
손편지 쓸 손이 있고요.
예.
제 통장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제 통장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와.
어, 즐겁게 이 돈 좀 쓰자는 얘기 아닙니까?
충성! 충성!
그냥, 그냥. 만약에 소민이가 진짜 약간 적극적으로 대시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약간 적극적으로 대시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솔직하게 장난치지 말고. 솔직하게 장난치지 말고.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와! 땅땅땅땅! 충성! 충성!
오빠, 저도 이제 오빠 제 이상형 아니에요.
알거든? 알거든? 아, Jeon So Min 상처네. 충성! 아니, 우리 저기.
먼저 시드머니 획득을 위한 머니 시그널 시작하겠습니다.
왜?
각 커플은 시그널 랜덤 삼 종 게임이 적혀있는 미션지를 복불복으로 선택해서 단계별 미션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예.
미션을 통과할 때마다 이십 알, 이십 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어머니 계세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어머니 계시다고, 어머니.
괜찮아, 예능이잖아, 예능.
조심해주세요.
아, 스물알, 스물알.
조심해주세요.
미션을 통과할 때마다 스무 알, 마흔 알, 백 알을 적립되며 실패 시 도전은 즉시 중단됩니다.
오, 무조건 성공해야겠다.
자, 게임은 총 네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송지효 게임. 한 글자 듣고 커플이 한 글자씩 이어 말하는, 예를 들어 바, 가, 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거꾸로 말해요 있어요. 오스트리아 하면 아리토스.
야, 보통 아니다 오늘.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안 어겨 힘들다.
그리고 왕밤빵 게임. 왕밤빵 연속 세 번이라고 왕밤빵, 왕밤, 왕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Lee Kwang Soo 게임. 악어, 악 또는 어, 하나, 둘, 셋 해서 저랑 같은 말을 하면 실패인 겁니다.
아, 우리 유리해. 게임 저희 좀, 예.
아, 요정이도 또 모를걸?
자, 어느 팀부터 도전하시겠습니까?
자, 우리 성문이하고 효지, 효지.
갑니다. Lee Kwang Soo 게임. 짬뽕, 짬 또는 뽕, 하나, 둘, 셋. 짬 또는 뽕. 하나, 둘, 셋, 짬! 짬!
아이, 틀릴 수도 있지! 아, 둘이 팀 아니야, 둘이 팀? 둘이 닮은 걸.
뭐야, 이거. 때리지 마. 뭐야, 이거 어려워.
때리지 마, 이거.
야, 확실히 얘기해, 너도. 그래.
아니, 그 드라마 밥 사주, 밥 잘 사주는 누나처럼 그런 누나만 있는 게 아니네.
포근하고 따뜻한 누나가 아니네.
그런 누나가 어디 있어요? 드라마에나 있지.
성문아. 밥 잘 사주는 누나는 손예진 씨잖아.
네.
지호는 어떤 누나니? 지호는 어떤 누나니?
그냥 사운드 좋은 누나?
사운드 좋은 누나.
네.
어떤 사운드가?
사운드 좋은 누나.
어떤 사운드가?
그냥 네, 화장실에서. 네, 화장실에서.
가족 아니면 오픈할 수 없는 얘기야.
아, 지호는 사운드 좋은 누나. 대박이다.
이 기계 최고 신기록이에요.
야, 잘 맞았다.
자, 일단 최고 신기록이에요. 육백오입니다.
자, 도전하실 분 계세요?
아, 종국이가, 종국이가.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종국이 형 흥분했다.
아우, 아우, 요거.
종국이 형 흥분했다.
자, 예. 아, 우리 저기 조기 축구 많이 나가셨었고 축구 경력이 꽤
예. 아, 저 지금 뭐.
잘하진 않지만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아우, 요거, 어우, 이렇게. 예.
예. 아, 이거 몰라요.
갈게요.
몰라요.
갈게요.
기계 부시겠다, 부시겠어. 기계 부시겠다, 부시겠어.
몸이 안 나갔다. 아, 근데 몸이 좀 나갔어야 되는데 몸이 몸이 안 나갔다. 아, 몸이 나갔어야 되는데. 아, 근데 몸이 좀 나갔어야 되는데 몸이 몸이 안 나갔다. 아, 몸이 나갔어야 되는데. 몸이 안 나갔다. 아, 몸이 나갔어야 되는데. 아,
육백억 못 넘으면 그대로 천성문 씨하고 성임 씨가 만 원을 가져가시고, 자, 도전하실 분 계세요? 자, 드디어 전웅민!
아! 제가 아니
오!
오른쪽 다리를 수술했었어가지고.
네?
오른쪽 다리 수술, 수술 네, 왼발로.
왼발로 하시죠? 왼발로.
네, 왼발로, 왼발로 찾게.
저 왼발로. 아, 축구를 좀 하셨어요?
아니, 아니.
안 해봤어요?
네네.
아, 근데 얼굴 진짜 잘생겼네.
어, 진짜 잘생겼어.
아, 근데 오늘 여기 통틀어서 제일 잘생긴 것 같아.
아, 잘생겼어.
연예인들 중에 제일 잘생겼어.
아니, 진짜. 좀, 좀 씁쓸하다.
아니, 통틀어서 제일 잘생겼네.
아, 진짜로.
통합 짱이네, 지금.
왼발도 셀
차, 쳐도 될까요?
네.
네.
만 원 받자.
어, 만 원?
어. 너 돈 좋아하잖아.
차셔야 돼요.
너 돈 좋아하잖아. 만 원 받자.
이거 됐다. 이거 넘었다. 이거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와, 이겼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오! 와. 어떻게 된 거야? 야, 너 아프다며? 어떻게 된 거야? 야, 너 아프다며?
아니. 뭐야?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아, 너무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아, 너무. 아니. 아니, 아, 너무 세셔가지고.
진짜?
진짜.
아니, 아니요. 에? 들어와. 아니야.
형이 자, 그러나 어쩔 수 없습니다. 결과는 김종수의.
아이고. 아, 만원 먹였다, 우리 만 원. 만 원 땄다. 만 원 땄어.
자, 아, 제 패밀리, 제 패밀리의 자랑거리는요. 상식 대결입니다. 퀴즈 대결. 예.
자, 김종명 씨의 상식 일 위 검증 미션은 패밀리 골든벨입니다.
형, 긴장 안 해도 돼. 저기 하나만 긴장하면 되고 긴장할 사람이 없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삼 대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예? 뭐라고요?
삼 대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세 개 다 적어요. 세 개 다.
영양소?
썼습니다.
자, 다 쓰셨죠?
잘 모르겠어요, 저는. 네.
아, 이건가?
하나, 둘, 셋. 셋. 셋.
어, 다 비타민 A, B, C도 있고. 탄수화물, 비타민, 단백질도 있고.
탄수화물이요?
예. Jee Seok Jin 씨, 단백질, 물, 소금.
예. 예.
단백질, 물, 소금.
중앙 씨.
누나 미안 쓰신 분 계시고요.
예.
뭐 누나한테 미안할 게 뭐가 있나요? 예.
정답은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아, 물은 왜? 물은 없어도 돼? 물이 칠십 퍼센트예요, 신체.
와, 비타민이 아니었구나.
우리 또 변했구나, 우리 때랑 배운 거. 우리 때랑은 틀려. 동두천이랑은 틀리네. 어.
먼저 시드머니 획득을 위한 머니 시그널 시작하겠습니다.
왜?
각 커플은 시그널 랜덤 삼 종 게임이 적혀있는 미션지를 복불복으로 선택해서 단계별 미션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예.
미션을 통과할 때마다 이십 알, 이십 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어머니 계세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어머니 계시다고, 어머니.
괜찮아, 예능이잖아, 예능. 조심해주세요.
아, 스물알, 스물알.
조심해주세요.
미션을 통과할 때마다 스무 알, 마흔 알, 백 알을 적립되며 실패 시 도전은 즉시 중단됩니다.
오, 무조건 성공해야겠다.
자, 게임은 총 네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송지효 게임. 한 글자 듣고 커플이 한 글자씩 이어 말하는, 예를 들어 바, 가, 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거꾸로 말해요 있어요. 오스트리아 하면 아리토스.
야, 보통 아니다, 오늘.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안 얻기 힘들다.
그리고 왕밤빵 게임. 왕밤빵 연속 세 번이라고 왕밤빵, 왕밤, 왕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Lee Kwang Soo 게임. 악어, 악 또는 어, 하나, 둘, 셋 해서 저랑 같은 말을 하면 실패인 겁니다.
아, 우리 유리해. 게임 저희 좀, 예.
아, 우종이도 또 모를걸?
자, 어느 팀부터 도전하시겠습니까?
자, 우리 성문이하고 효지, 효지.
갑니다. Lee Kwang Soo 게임. 짬뽕, 짬 또는 뽕. 하나, 둘, 셋. 짬 또는 뽕. 하나, 둘, 셋, 짬! 짬!
아이, 틀릴 수도 있지! 아, 둘이 팀 아니야, 둘이 팀? 둘이 닮은 걸.
뭐야, 이거. 때리지 마. 뭐야, 이거 어려워.
때리지 마, 이거.
야, 확실히 얘기해, 너도. 그래.
아니, 그 드라마 밥 잘, 밥 잘 사주는 누나처럼 그런 누나만 있는 게 아니네.
포근하고 따뜻한 누나가 아니네.
그런 누나가 어디 있어요? 드라마에나 있지.
성문아. 밥 잘 사주는 누나는 손예진 씨잖아.
네.
지호는 어떤 누나니? 지호는 어떤 누나니?
그냥 사운드 좋은 누나?
사운드 좋은 누나.
네.
어떤 사운드가?
사운드 좋은 누나.
어떤 사운드가?
그냥 네, 화장실에서. 네, 화장실에서.
가족 아니면 오픈할 수 없는 얘기야.
야. 아, 지호는 사운드 좋은 누나. 대박이다.
아, 여러분의 패밀리는 이거 블라인드 뒤에 계신데요.
아, 예를 들면 술버릇이 어떻죠?
개가 돼요.
개가 된다. 아, 아는 사람 같은데?
진짜 잘난 게 없어갖고.
제 친구야! 확실합니다!
어? 어이, 나은이네?
선생님! 어머,
야!
제가 왜 온 건지.
<laughs>